<laughs> 아, 씨발. 여기는 하이픽셀이에요. 듀얼은 정말 지겹지 않아요. 우승수를 올리는 것만큼 보람찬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유에이치씨는 해커가 없는 클린한 게임이에요. 유저들도 정말 친절해요. 스카이워즈는 꾸준히 하고 싶어지는 게임이에요. 랭크 스카이워즈는 정말 행복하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 빌드 배틀에서는 마우스 두 개를 쓰면은 밴을 절대 당하지 않아요. 이 게임은 아케이드 게임이에요. 해본 적이 정말 많아서 할 말이 너무 많아요. 클래식 게임은 아직도 인기가 너무 많아요. 티엔티 게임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이픽셀 게임 중에 하나예요. 베드워즈는 재미있어요. 스카이블럭 덕분에 하이픽셀 서버는 굉장히 쾌적해졌어요. 에스엠피는 저에게 추억밖에 남지 않았어요. 너무나도 행복한 기억이었어요. 저는 이 게임 하는 법을 완벽하게 알고 있어요. 하이픽셀은 신규 게임을 정말 재미있게 내는 것 같아요. 저는 메가월즈를 정말 즐겨해요. 사람들이 머더 미스터리를 엄청 즐겨하는 이유를 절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재미있는 게임이 많은 하이픽셀, 언제나 신규 유저들을 환영합니다. 이 게임이 있다는 것도 까먹고 있어요. 이 게임이 있다는 거를 절대로 까먹지 않았어요.